이렇게 겉옷을 입어야 될 날씨면 완전한 가을이 왔다 생각하는데, 야! 물었어, 물었습니다. 물었어. 드디어 한 마리 냈습니다. 정말 격하게 세 번이나 때려가지고 결국에 또 있죠? 또 있죠? 또 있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한 마리가 나오면 근처에 또 다른 배스들이 몰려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Oh yes, 배스. 우와, 가을이라 그런가 마르긴 했는데 역시나 힘 좋은 탑정호 배스들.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꾼 여러분, angler 행칠입니다. 오늘은 대명절 추석의 연휴 첫날입니다. 아, 오늘 추석 연휴인데 낚시하러 가면 사람이 아무도 없겠구나, 그러면 가까운 탑정호나 한번 갔다 오자 하고 왔는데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삼십 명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귀경길을 왜 다 탑정호로 오신 거야? 다들 낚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렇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한번 해답을 찾아서 즐겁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Let's go. 이렇게 겉옷을 입어야 될 날씨면 완전한 가을이 왔다 생각하는데, 저는 가을 낚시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배스의 포지션이 어느 한 군데 이렇게 딱 꼭 집어서 딱 되지도 않고, 전날에 배스를 많이 잡았던 곳에 또 가더라도 다음날에 같은 상황인데도 배스가 없어요. 그나마 한 가지 추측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하면은 겨울을 대비하기 때문에 베이트 피쉬를 열심히 쫓아갖고 열심히 먹방을 찍고 있습니다. 베이트 피쉬를 찾는 게 관건인데, 그런 상황에서 제가 선택한 첫 번째 루어는 바로 그래요, 그냥 topwater입니다. Topwater로 한번 빠르게 베이트 피쉬를 모방을 해서 배스들이 있는 곳을 찾아내서 거기서 한번 배스를 타작해볼 그런 생각입니다. 탐심병자 let's go! 원래 제가 빠르게 낚시를 하는 편이긴 하지만 이맘때는 진짜 과감하게 포인트를 바꿔요. 가을에 키워드는 베이트 피쉬, 두 번째도 베이트 피쉬, 세 번째도 베이트 피쉬이기 때문에 그런 곳을 찾아서 낚시를 이어나가야 됩니다. 아, 나무가 또 가을이라 죽어가고 있네. 죽어가고 있는 나무 근처에는 배스가 좀 떠납니다. 파릇파릇할 땐 산소를 방출해서 배스나 베이트 피쉬 참 좋아하다가 이 시들시들해질 때는 이산화탄소를 또 방출하기 때문에 반대예요. 최악의 포인트가 됩니다. 어이구, 야 너는, 야! 물었어, 물었습니다. 물었어. 아, 몇 번 때리는 거야. 우와, 역시 새 형님을 찾아온 보람이 있구만. 여기 맞네요. Schooling 돼 있어요. 역시 베이트 피쉬 근처에. 우와, 사이즈 크다. 사이즈 큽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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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우와, 씨, 힘 좋아. 역시 탑정호 힘 좋아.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거기까지, 거기까지. 친구야, 거기까지, 거기까지. Oh yes baby. 드디어 한 마리 냈습니다. 정말 격하게 세 번이나 때려가지고 결국에 마지막에도 제대로 못 때린 그런 녀석이긴 한데, 아, 사이즈 훌륭합니다. 가을 배스 새끼 힘이 역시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이 가을 배스의 특징이 또 얘가 나온 곳 근처에 다른 많은 배스들이 또 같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다시 한번.
분명히 다른 녀석들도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있죠? 또 있죠? 또 있죠? 오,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진짜. 와, 드래곤다. 역시나 또 있습니다. 아, 사이즈 좋아. 가을 배스. Yes baby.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한 마리가 나오면 근처에 또 다른 배스들이 몰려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절대 한 번의 캐스팅으로 끝내시면 안 돼요. 방금 보셔서 알겠지만 가을 낚시는 한 군데에서 배스들이 몰려있다가 정말 강력한 입질을 보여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배스들을 찾아서 빠르게 낚시해야 돼요. 쉽게 설명드리면 하루 종일 피딩 타임인데 집 밖에 나가서 외식만 해. 계속 돌아다닙니다. 야, 베이트 피쉬 엄청 많게 생겼다 이거. 나무도 파릇파릇하고 좋아. 아, 이 루어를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Chatterbait. 이 베이트 피쉬들이 장애물에 바짝 숨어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가을이다 보니까 강력한 자극을 주면서 장애물을 좀 바짝 부실 수 있는 chatterbait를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야겠지? 바꾸자마자 나오네요. topwater에서 chatterbait로 바꾸자마자 나와준 그런 배스입니다. 크기가 작지만 한번 계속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yes, 배스. 우와, 배스 베이비. 우와, 얼마 만에 만난. 아, 사이즈 좋은 탑정호 배스. 와, 힘 왜 이렇게 세? 일로 오세요. 나이스. 가을이라 그런가 마르긴 했는데 역시나 힘 좋은 탑정호 배스. 일 점 오 미터가 채 안 되는 굉장히 얕은 수심인데 역시 배스들이 가을 되니까 베이트 피쉬를 쫓아서 얕은 수심까지 올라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름과는 확실히 다르죠. 그늘이 없는데도 여기까지 들어와 있는 거 보면은 확실히 수초 사이사이를 좀 더 타이트하게 생각할 수 있는 chatterbait가 좀 더 잘 먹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Chatterbait. 같은 패턴입니다. 방금은 여기서 잡았고 이번에 이쪽에 베이트 피쉬가 들어와 있는 곳 근처에는 거의 배스가 이렇게 몰려있는 경우가 많아요. 주변을 샅샅이 한번 뒤져보는 게 조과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chatterbait 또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chatterbait는 에버그린 잭해머 이분의 일 온스고요. 이 잭해머 chatterbait 같은 경우는 제가 자주 언급하지만 최고의 chatterbait, 훅, 스커트, 이 헤드와 블레이드 액션 다 깔 거 하나 없는 최고의 chatterbait이기 때문에 무조건 잭해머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 사용하고 있는 trailer worm은 베이트 피쉬와 유사한 게리 야마모토의 자코라고 하는 trailer worm입니다.
일반 paddle tail 타입의 shad를 달게 되면은 물 위로 chatterbait가 갈 때마다 이렇게 잘 떠요. 그래서 내가 공략하고자 하는 수심을 적정한 무게로 오래 공략하지 못하는데, 이 자코 같은 경우에는 잘 뜨지 않고 또 이 꼬리 테일이 이 chatterbait의 움직임에 따라 다관절로 굉장히 부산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황급하게 도망치는 약간 또라이 베이트 피시를 제대로 표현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Chatterbait 운용 방법은 이런 나무에다가 캐스팅을 하시고요. 감아주시면 되는데, 이런 shallow를 공략하게 되면은 풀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풀이 걸려가지고 chatterbait의 진동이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한번 촥 털어주는 거예요. 풀을 풀을 털어주면서 리액션까지 만들어서 배스의 입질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캐스팅을 하고 끌고 오다가 걸려갖고 지금 진동이 안 느껴지거든요. 털어줍니다. 이렇게. 그럼 깨끗해져갖고 다시 또 진동이 느껴져요. 계속 그런 식으로 운용을 하시면 중간에 강력한 입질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배스를 낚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바로 이 가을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아까 배스를 몇 마리 잡았던 곳과 좀 비슷한 조건이죠. 파릇파릇한 풀이 자라있고 수심은 굉장히 얕고. 오, 배스! 우와, 물고 따라왔어요. Chatterbait! Wow! 사이즈는 굉장히 귀엽지만 어쨌든 기분 좋네요. 베이트 피시들도 여기 다 몰려있고 점점 날은 추워져가요. 그러니까 bulk up 해야 되기 때문에 shallow로 올라와서 먹이사냥 열심히 하고 있는 배스들 볼 수 있습니다. 우와, 나와서 무는 게 다 보였어요. 우와, 야, 사이즈 좋습니다. 우와, 이 풀숲, 이, 이 수몰나무 밑에서 나와갖고 쭉 끌고 가려는 게 보였습니다. 어, 좋아, 좋아. 어허, 이런 녀석들은 원 없이 잡고 있네요. 더러운 구간에서 살아있는 나무들, 녹색이 있으면 엽록소가 있다는 뜻이고 광합성을 해서 산소를 내뿜기 때문에 그런 곳에 배스들하고 베이트 피시들하고 다 몰려있습니다. 고라니 새끼네요. 귀여워라. 물 마시러 왔나 보네. 야, 이 베이트 피시는 어딜 가나 맞네. 배스, 배스, 배스. 이거 먹으려고 돌아다니는 녀석입니다. 이거 베이트 피시가 작은 게 되게 많은데, 예, yeah. 작은 베이트 피시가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거 먹으려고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던 녀석 같은데 큰 거 확 지나가니까 햄버거도 여러분들 짜잘한 미니버거 이런 것보다는 빅맥 한 방이 낫지 않습니까? 빅맥 먹으려고 나왔던 그런 배스인데
이 뭔 개소리야!
계속 chatterbait로 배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꽤 지났는데 오늘 탑정호 전체적으로 가을 분위기가 물씬 나는 그런 분위기에서 오전에 타버터로 살짝 잡고 chatterbait를 이용해서 빠르게 낚시를 해서 많은 마리수를 만날 수 있었는데 좀 큰 녀석 한번 만나고 싶었는데 그게 굉장히 좀 아쉽네요. 다음에 오면은 볼륨감 있는 루어 아니면 좀 다른 방법을 시도를 해서 큰 녀석들의 포지션을 좀 찾아보고 큰 녀석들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